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자리를 다시 재배치해 가지고, 그 날씨가 뭐 장마가 끝나고 날도 덥고 또 비도 가끔씩 오면은 장대비가 와가지고 요즘에 어려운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부터 한번 걸이대들 찍어보면은 요건 수련이거든요. 음, 수련도 약간 약간 물고파하는 그런 때고, 어, 그리고 요거는 이게 뭐였더라 이름이? 아, 파스텔. 파스텔도 아주 그냥 얼굴이 커졌어요. 튼실해졌어요. 네, 요거는 요것도 물 많이 고파해요. 요것도 비를 오면은 맞추면 좋은데, 요거는 누브라. 날씨가 워낙 더워서 다 말랐네요. 요것도 더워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모습으로 원로도 어, 말랐어요. 목말라 하고 있고요. 또 핑크팁스도 그렇고 거의 다 마른 상태네요. 요거는 미싱류, 얘도 말랐고요. 근데 자구가 그래도 자구가 이렇게 잘 자구가 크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사이에서 보면은 잘 크고 있고요. 하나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은 어, 요즘 애들이 진짜 안 이쁠 때네요. 이거는 패러독스. 패러독스도 상황이 좋지 않고요. 뭐 무른 애가 있고 무름이 오는 애 있고 이파리를 다 떨구는 애들 있고 이래요. 패러독스가 이런 모습으로 엉성하죠. 요거는 홍시. 홍시도 바짝 말랐어요. 홍시가 이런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비욘세 무지개금인데 요게 위로 빼죽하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기도 생겼고요. 얘도 말랐고 다 말랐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어휴, 이거는 아마빌레인데 어머 돌덩이에요. 돌덩이에는 돌덩이고요. 요거는 샤론스톤. 거의 다 말랐어요. 말랐다고 보면 돼요. 얘는 좀 덜하고요. 그래서 요것도 베개는 베개도 안 말라서 그래 단단합니다.
이건 러블리로즈. 러블리로즈도 하엽이 많이 생겼네요. 만져보면은 요것도 마르긴 했어도 뭐 그렇게까지는, 그렇게까지 마르지 않았네요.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아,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죠? 얘도 말랐고요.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뭐 초록해가지고 애들이 볼 게 없어요. 그죠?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건강하기만 하면 됐는데, 음, 무름 있는 애들이 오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워낙 더우니까. 토스카넬리는 잘 자라고 있답니다. 물도 좀 빼고 이런 모습이고요. 핑크팁스도 날이 더워서 그 상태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것도 그렇고 오히려 좀 작아졌죠. 잎장돌도 떨어뜨리고 작아졌어요. 요거는 어, 레드타이거 마리아인데 어, 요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어요. 오래됐네요. 이것도 아주 오래됐어요. 이것도 말랐고 거의 다 마른 애들 뿐입니다. 이거는 후레뉴, 후레뉴, 후레뉴는 이렇게 약간 물이 들었어요. 이건 안 말랐어요. 아주 딱딱해요. 신기하죠? 딱딱한 애 있는가 하면은 마른 애가 있고 상황이 그러네요. 어머! 아유 깜짝이야. 아우, 아우. 그렇죠. 화분 하나 엎질렀죠. 또 이게 사고를 치려면은 다 내려놓고 할까 하다가 했더니 하나를 엎질렀답니다. 요거를 하냐고, 이게 조금 삐딱해져 가지고 바로 잡느냐고 사고를 쳤네요. 여기를 사고를 여기에다 썼어요. 얘가 <laughs> 어떡하지? 얘가 그때도 한번 이렇게 쏟아 들어가지고 막 상처를 입었던 아이인데 또 그러네요. 어머나 어떡하냐. 얘만 자꾸 두 번씩이나. 그래 다 나았었거든요. 상처 난 게. 근데 또 이렇게 엎질렀네요. 이상하게 얘한테 많이 그러네. 이상하게. 왜 그런 건지, 왜 그런 <laughs> 건지 모르겠네요. 괜히 미안해지고 있어요. 이거는 비치우리대예요. 다들 요거는 좀 덜 말랐는데 어쨌든 전부 다 물고파하는 시기라서 물들을 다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비를 맞아야 되겠죠? 비 오면은. 저는 이거를 하엽 정리하다가 어, 놀랬네요. 얘가 저거잖아요. 그 아우렌시스 자구를 엄청 많이 달, 달더라고요. 이렇게. 얘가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인가 봐요.
이파리 하엽을 떼다 보니까 뭐 하나에 뭐 네다섯 개는 보통인 것 같아요. 요거는 안 달렸네 또. 요것도 달리고 이렇게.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이파리를 조금 더 뗐어요. 요것도 달리고. 이파리를 조금 더 바짝 떼줬답니다. 엄청 많이 달렸어요, 자구를. 얘가 한 번도 딱딱한 적이 없, 없던 아이잖아요. 근데 자구는 또 많이 다네요, 또 의외로. 그래서 놀랬답니다. 아우렌시스고요. 어, 요거는 불꽃. 여기도 좀 엎질러졌네. 다치진 않았어요, 그래도. 여기로 이렇게 쓰러지면서 여기로 퍽 쏟았어요. 다쳤나? 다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세상에 웬일이래. 요거는 사라보니 슈퍼클로. 여기 있는 거를 내려놓고 해야 되는데 내려놓을까 하다가 안 내려놓고 했더니 그런 일이 벌어졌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를 내려놓고 요거 어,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자구는 여전히 잘 나오는데 크진 않아요. 돌이 들어가서 돌을 빼낼 수 있을까? 핀셋으로 할걸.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갔고요. 음, 요거는 둥근이 비치 우리대. 자구가 요것도 엄청 많이 달렸죠. 이게 말라가지고 공중뿌리가 생겼어요. 물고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렸답니다. 자구들이. 모양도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잘 말아들고 있고요. 하엽이 뭐 많이 생겼네요. 둥근이 비치 우리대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모닝듀인데요. 요것도 많이 좀 하, 저기 뭐지? 이파리 물른 게 많이 나와가지고 다 떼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허전해졌어요. 꽉 찼었는데 여름에는 뭐 어느 것 하나 당할 재간이 없네요. 여름에는. 어쨌든 여름에는 몇 개씩 보낸다 생각해요. 요거는 로즈가레 레드, 아 로즈가레, 로즈가레 레드인데 이것도 물이 조금 고파는데 물도 조금 빠졌어요. 어, 요거는 아메스트로 사이즈가 많이 커졌는데 요것도 조금 물고파고요. 요건 오렌지 몰로 예쁘게 다져져 가지고 괜찮게 자라고 있는 오렌지 몰로입니다. 홍비가 어, 물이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라인이 이렇게 살아 있어요. 홍비는.
이것도 오렌지 물로 색깔이 많이 들었죠. 좀 말랐는데 색감은 핑크핑크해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흑장미. 흑장미가 이런 모습으로 목말라 하고 있고요. 요거는 후레쉬 젤리. 요것도 뭐 목말라죠. 다 말랐어요. 안 마른 애는 몇 개 없고 거의 다 아, 마른 애들이에요. 이런 모습으로 초록초록하게 잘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